그들 작년 가을쯤에 경기도 북부 쪽에서 상담이 왔는데 이제 음란한 관계를 맺고 있다고 해서 제가 이제 끝나라고 하면서 이제 권면을 드렸는데 끊기 힘들다는 얘기를 해서 축사 기도문을 알려드렸는데 다음과 같은 내용을 저한테 보냈습니다. 자가 축사하니까 악령이 괴성을 지릅니다. 그리고 좀 전에 또 이분하고 통화를 했는데 제가 이렇게 가정도 파탄 낼 수 있다. 상대방 가정이요. 그리고 배우자가 알게 되면 정말 큰일 날 수 있다라고 경고했는데도 무언가에 의해서 이분 안에 음란의 영이 아주 강한 음란의 영이 들어가서 지금 막 끌고 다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성적으로 타락하게 되면 이렇게 끔찍한 영이 들어오면 감당하기 힘들 만큼 휘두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음란한 죄악 가운데 거하지 마시고 또 이 영상을 보는 분들 가운데도 본인이나 주변 사람들 중에 음란한 죄 때문에, 음란한 관계 때문에 그걸 끊지 못해서 힘든 그런 영혼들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혹시 그런 분들이 있다면 01047280792로 전화 주시면 상담에 응하겠습니다.